<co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민준입니다. 지금부터 쿠키런 합체딱지 하절기 특별판, 특별판 찾아라 편입니다. 그리고 이거 한정판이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일단 뜯어보겠습니다. 네, 대왕딱지는 로켓 폭죽이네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는 오, 꼬마 유형. 그 다음은 뭘까요? 제발 내가 갖고 싶은 거 나오면 좋겠다. 오, 악마네요, 악마. 그 다음에 쿠키앤크림. 다음에는 어, 뭐야, 왜 안 나와? 아, 참나무 주스통이 나왔네요. 제가 갖고 싶은 거에 하나. 오, 복주머니. 제가 갖고 싶은 거에 둘. 여우구슬 제가 갖고 싶은 것에 셋. 에, 위적 제가 갖고 싶은 것에 넷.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? 오, 플라코터. 근데 지금까지 새로운 것만 나왔어요. 제가 갖고 싶은 것에 몇이냐? 여섯인가? 네, 아무튼. 아이, 용감한 쿠키건. 있는 거는 아니지만 좀 블랙 잡지니까. 예, 이거는 이렇게 마법사전. 제가 갖고 싶은 것 중에서 일곱이었, 일곱이네요. 왜 구름? 그 제가 갖고 싶은 것에 여덟. 오, 좀비. 이거 치어리더. 제가 갖고 싶은 것에 아홉인가 여덟인가.
눈설탕! 제가 갖고 싶은 것은 아홉이 됐네요. 아홉. 아까 아홉, 여덟이었어요. 눈설탕 제가 갖고 싶은 건데 잘 됐네. 예. 오, 토끼사과 블랙 제가 갖고 싶었던 거. 오, 투명, 아니 야광 딱지인 거 같은데. 아무튼 딸기가 나왔네요. 예, 이제 이것만 뜯으면 세 개 나왔어요. 오, 연금술사! 오, 히어로 일이 나왔어요. 오, 음료수는 반짝이 딱지네요. 오, 딸랑 한 개 나왔어요. 그러니까 구미호! 이거 제가 갖고 싶은 것 중에서 열둘, 그리고 새로운 것만 나왔어요. 열 거요. 네, 아무튼 이렇게 됐는데 일단은 찾아라를 읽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변신왕 딱지를 찾으면 찾아서 햇빛을 비추면 색상이 바뀌고, 이 번은 야광 딱지를 찾으래요. 아까 그 이게 야광 딱지예요. 아빠. 삼 번은 반짝이 딱지를 찾아라. 어, 또 사 번은 음, 이렇게 블랙 딱지를 찾아라. 오 번은 테, 테라 딱지를 찾으라는데 없어요, 저는. 오 번도 하려 했는데. 십이 종류의 대왕 딱지를 찾아라. 제가 갖고 있는 것도 볼게요. 근데 저는 네 개밖에 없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더블 및 트리플 합체 딱, 합체 왕 딱지를 찾으라고 하네요. 근데 뭐야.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건데요. <clears throat> 네, 부도맛, 황금방울 대왕, 대왕밖에 없어요. 황금방울은. 그 다음에 마법사 대왕, 명랑한 쿠키랑, 그리고 저 시거 쿠키는 다 있네요.
해적의 폭탄, 왕 대왕 체리맛 쿠키, 락스타 건빵 이렇게 같이 소개하겠습니다. 근육 해적, 구미호 이 커피, 버터크림 초코 요정, 공주 특전사 L. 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왔는데요. 제가 이번엔 누나, 제 누나, 저희 누나 거를 소개하겠습니다. 네, 악마. 또 악마. 이번에도 마법사. 건빵. 버터크림 초, 좀비, 구름, 버터크림 초코. 그 다음에 명랑한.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. 끝, 끝, 끝.